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담당 PD 정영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경북 상주시 함창읍에 위치한 풀하우스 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지난번 영상 풀하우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포토 기반, 봉고3 기반 더블캡 모델 트럭 캠퍼를 제가 리뷰를 했었던 적이 있었었는데요. 이번에는 포토 기반의 싱글캡 3인 탑승 6인 취침 가능한 케레시아 캠퍼에 대해서 리뷰하러 왔습니다. 현재 이 모델의 특징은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온수 시스템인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 인산철 배터리 200A, 시스템 에어컨 등등 풀옵션 차량으로 제작된 모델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트럭 캠퍼의 장점인 개별 소비세가 면제되는 관계로 현재 이 모델의 제작 가격은 부가세 차량 별도로 2,970만원에 현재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상기 차량 리뷰 정보 유익한 정보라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풀하우스 캠핑카에서 새롭게 제작된 포터2 초장축 슈퍼캡 3인승 모델 케레시아 캠퍼의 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현재 이 모델의 승차 인원은 3인 탑승 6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로 구조 변경이 되었습니다. 풀하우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케레시아 캠퍼의 차량 제원은요, 3m 둘레 어닝과 어닝 조명 등 주행충전, 한전충전, 태양광 600W, 정현파인버터 2kW와 인산철 배터리 200A, 청수 120리터, 오수 120리터 외부 샤워기, 105리터의 투도어 DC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인 바닥난방, 벙커 난방, 히팅 난방 온수, 28인치 LED TV와 천정형 루프 에어컨, 맥스팬 및 블루투스 오디오, 캠퍼 구조 변경 등등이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뒤로는 3m 툴레 어닝과 어닝 조명 등 설치하였고요. 어닝 밑으로는 측면 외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납장 안쪽에는 220V 콘센트와 USB 시가잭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수납장 좌측으로는 냉장고 환풍 벤트와 그 옆으로는 냉온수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좌측 하단에는 connecting 방식의 청수 120리터의 물을 보관할 수 있는 물주입구와 그 위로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거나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인입구, 그 옆으로는 청수 게이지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하단에는 선택 옵션 사항으로 3단 사다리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도 측면 수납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 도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차량과 트럭 캠퍼는 포터2용 체결고리로 구조 변경이 되었고요. 항공 차량을 통해서 외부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Tell me I'm the only one. I've been lost and found. I've been on the ground. I've been hiding out while shouting out. You would open up. Oh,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 it again and again, my name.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Tell me I'm the only
네, 지금부터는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one. I've been in the cold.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I've been digging gold. I've been crying out, been lying about everything but now. Oh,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ing again and again my name. Turn me upside down. Turn me upside down. Oh, turn me upside down. Turn me upside down. Oh, I've been lost and found. I've been on the ground. I've been hiding out while shouting out. You would open up. Oh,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 it again and again. My name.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출입문 상부에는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과 각종 스위치, 수위 게이지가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 우측으로는 싱크대 파트인데요. 싱크대 전용 상부 수납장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아래에는 전면 타일을 시공하였고요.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에 사각형 오픈형 개수대 매립되었습니다. 개수대 하단에는 큰 조리 도구를 넣어놓을 수 있는 싱크대 전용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중앙에는 슬라이딩 양념통 수납장과 그 옆으로도 2단으로 구성된 싱크대 전용 수납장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화장실 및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천정에는 LED 조명 등과 환풍팬, 우측 상부에는 세면도구 보관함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거울과 샤워실 벽면은 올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 문 안쪽에는 물튐 방지용 커튼과 커튼 레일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샤워실 좌측 상부에는 전자레인지와 전자레인지 밑으로는 106리터 DC 냉장고가 설치가 될 예정인데요. 현재 이 모델은 선택 옵션으로 178리터의 투도어 DC 냉장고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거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거실 양옆에 상부에는 상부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아래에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 양옆에 설치를 하였고요. 네, 지금부터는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변환베드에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174이고요. 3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베드의 사이즈는 가로 1900에 세로 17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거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그 옆으로는 양방향 환풍용 맥스팬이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벙커베드를 보시겠는데요. 측면 사이드에는 220V 콘센트와 USB 시가잭, 벙커베드 전용 창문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바닥난방, 벙커난방, 히팅, 온수를 사용할 수 있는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 컨트롤러와 그 밑으로는 조명 스위치 및 콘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벙커베드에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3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벙커베드의 사이즈는 가로 1900에 세로 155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벙커베드 안쪽 사이드에는 블루투스 오디오와 TV와 오디오를 연동할 수 있는 스피커, 그리고 안쪽 중앙에는 28인치 LED TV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TV와 스피커 사이에는 벙커베드 전용 수납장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소파 바닥에는 히팅 송풍구와 그 옆으로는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되어 있고요. 출입문 바닥에는 신발 및 사다리를 보관할 수 있는 오픈형 수납 공간과 출입문 안쪽에는 이중도어 방식의 미닫이 방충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풀하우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포터2 초장축 슈퍼캡 3인 탑승 6인 취침이 가능한 케렌시아 캠퍼 모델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봉고3와 포터2 더블캡 6인승 모델 리뷰를 했었었죠. 그 모델과 다른 점은 이처럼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레이아웃이 꾸며지는데요. 반면에 뒤에 보시는 벙커베드가 약간 작아지는 부분, 장단점이 있습니다. 더블캡 같은 경우에는 6인 탑승 6인 취침, 이렇게 싱글캡 같은 경우에는 3인 탑승 6인 취침이 가능하고요. 트럭 캠퍼를 운영함에 있어서 몇 명 정도가 운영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싱글캡과 더블캡 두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모델은 인산철 배터리가 200A, 태양광 패널 600W, 시스템 에어컨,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온수를 사용할 수 있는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에 벙커베드까지 난방 시스템 도입이 되었고요. 트럭 캠퍼의 장점인 개별 소비세가 면제가 되어서 부가세 차량 별도로 2,970만원, 그 다음에 더블캡 모델은 2,870만원에 제작이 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풀하우스 캠핑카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풀하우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포터2 기반의 싱글캡 3인승 케렌시아 캠퍼 모델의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더 멋진 캠핑카 유익한 정보, 다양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re is something to be said about how you fill the room up. You walk on by and sting my heart with doubt. Did you notice how I fell hard? Every time I try to call you up, the line is always busy. And when I see you on the street, I know I never wanna be alone. All the time I wish for More, a way to sweep you off the floor. The simple things we're made of. The simple things we're made of. Will you ever be in love with me? Share a piece of your emotion, or will I stay here in the back and see how you squander your devotion? All the time I wish for more, a way to sweep you off the floor. The simple things we're made of. The simple things we're made of. You will never see me cry when I hear your last goodbye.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feeling like you're on the run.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Tell me, am I number one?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feeling like you're on the run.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Tell me, am I number one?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feeling like you're on the run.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Tell me, am I number one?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feeling like you're on the run. Breaking, shaking, looking like you're faking. Tell me, am I number one? I told you my life was beginning. The moment I saw you, I was winning. Already in love before you came in. Washed away the tears from yesterday.
I told you my life was beginning. The moment I saw you, I was winning. Already in love before you came in. Washed away the tears from yesterday.